아, 인생 무엇. 자, 로하이님 레디 해주세요. 저기 로하이님 방 사람이 다 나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자, 무슨 창피냐 이게 진짜. 무슨 창피냐 이게. <laughs> 로하이 방 사람들 다 내 방 보고 있는 거잖아. <laughs> 잠깐만. 공개 처형이잖아 이거. <laughs> 그 200명이 다 나 보고 있는 거잖아 지금. 그러면 <laughs> 200명이 나 보고 있는 거잖아. <laughs> 아, 공개 처형이잖아 이거. 아이, 공개 처형이잖아 이거. <laughs> 아, 와, 브라이언이네. 아, 공개 처형이잖아 이거. 200명이 나 보고 있는 거잖아. <laughs> 아, 인생. 합시다. 아, 예. 176명 보고 있네. 뒤엔손. 그렇지. 빠르게 썼죠. 하단 빠지고. 아, 숙였는데. 로하이. 카운터. 아, 이타 썼고 이번엔. 아하. 하나, 둘, 빵. 와. 어잉? 아, 짬발 빨았어. 컷할 거 그냥. 네, 그러네요. 아, 그렇지. 빨랐죠? 뭐야, 일단. 아이고. 횡 잘못 쳤다. 아, 횡 잘못 쳤다. 오케이. 천천히 갑시다. 아, 기상무릎 맞았네. 하나, 둘, 셋. 일어나지 마요. 원, 투. 이타. 짠발. 짠발. 짠손. 그렇지. 오케이. 이거 3판 2선인가? 3판 2선이지? 취설. 팽. 취설. 기당 아파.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어, 왜 안 나가? 뒷무릎. 왜 안 나가? 뭐야? 뒷무릎 왜 안 나갔지? 뭐 와요? 횡. 가만히 있어요, 그냥. 오른발. 딱. 짠발. 그렇지. 오케이. 퍼펙트. 좋아요. 분위기 괜찮고 갑시다. 빠져요. 취설. 아이고, 거리 쟀다. 원투. 아이고, 맞았다. 이거 짠손. 오른발. 기다렸죠, 이거는. 횡, 컷. 아, 너무 늦었다. 원투. 횡. 아, 맞았는데. 뒤엔손 카운터. 취설. 횡, 오른발. 빠지고. 딱. 아, 이번엔 기다렸어. 기다렸어, 이번에. 하나, 하나, 둘, 죽었다. 아, 아깝다. 많이 아깝네, 이거. 맞아요. 천천히.
질러. 아씨, 뻔했다, 이거. 너무 질렀다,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꽁땅. 뻔했죠? 자꾸 왜 썼지, 이거? 아, 이번 아케디아 쓰면 안 되는데. 짬발했는데. 셋, 넷, 하나, 빵, 빵. 아, 죽었다. 아, 아깝다. 이거 내가 실수했다. 짬발을 했어야 되는데, 아, 그 아케디아를 질렀어, 이거는. 아, 이건 실수했죠, 내가. 이거 내가 실수했죠. 짬발했었어야 했는데 실수했어, 이거 내가. 이거 맵을 좋은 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 내가 짬발했는데 이거 아케디아 나왔어. 살짝 아쉽네, 이거. 살짝 아쉽네. 아, 그러니까요. 퍼펙트 한번 나왔네. 조금 아쉽네. 어차피 전 이거 할 겁니다. 복장은 그대로지만. 그러면은 맵을 골라야 되는데 무한맵 안 해요. 정글맵 해야지. 진군이 좀 많이 안 나오고 있죠, 지금. 진군이 많이 안 나오고 있어서. 진군이 안 나오고 있네, 진군이. 갑시다. 뭐야, 저 방에 300명 다 돼가. <laughs> 나 공개 처형 당하고 있잖아, 지금. <laughs> 공개 처형 당하고 있어. 아니, 나 공개 처형 당하고 있어, 지금. 자, 갑시다. 오른발. 아이고. 아, 잠깐만, 아, 나 잠깐만, 이거 나가. 왜 자꾸 이거 쓰는 거야. 컷. 아, 이거 같이 맞아. 막았고. 한 번 더. 다시. 핑. 그렇지, 할 줄 알았죠. 이렇게. 오케이, 알았죠, 이거는. 이렇게 벽에서 압박을 계속 해야 돼요, 이거를. 이걸 계속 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아, 콤보 왜 이러냐, 오늘? 한별아? 로하이. 오케이, 괜찮아요. 그렇지, 좋아요. 하나, 둘, 빵, 빵. 하나, 둘, 빵. 그렇지, 좋아요. 오케이. 뒤엔손. 짠발. 우와, 뭐야. 시설. 축 풀어야 돼요. 오케이. 아, 이거 실수했다. 아, 빵, 빵. 에헤이. 아이고.
로하이. 아, 잘했다. 안 닿고. 에이, 이거 어쩔 수 없었다. 이거 어쩔 수 없어요. 벽을 내가 못 깬 게 좀 아쉽네. 벽을 좀 못 깬 게 아쉽네요. 머리발. 이 닿네, 이게. 아이고. 와, 먼저 맞았어, 뒷무릎을. 실수. 큰 그림. 큰 그림이었네. 아, 자꾸 2승하고 자꾸 이렇게 되네. 양발 못 쓰게 해야 돼요. 그렇지. 어셋. 취탈. 컷. 그렇지. 깨라. 찍어. 취탈. 아이고, 안 닿았다. 쌍발. 와, 흘렸어! 왼업할걸. 하하. 왜 뒤로 가냐, 이게? 아! <laughs> 뒤에 손이었어. 아! <laughs> 아깝다. 아!